임술지 축 칠월 기망의 적벽강배를 띄워 임기소지
시원해가지고 아야. 저기 교수님 것도 이따가 갈 때 드리라고 봉지에다 넣었어. 저기 가방에다 넣었어. 언니 고마워. 공주 하나 없어요? 저거 없어? 봉지 하나 더?
존일적읍 청풍은 서래하고 숙파는 두릉이라 술을 들어 객을 주며 청풍명월 읍절이고 요조 지장 노래할제 이윽고 동산에 다리 솟아 두가를 배회하니 백로는 평강하고 수방은 적천이라 가는 것 배에 맡겨 만경창파 떠나갈제 고한 빈천지에 바람 만난 저덧때는 그칠 바를 몰라 있고 표표한 일의 몸은 우화중전 되었으라 취흥이 도도하야 배전치며 노래할제.
다 가져왔어. 이거는 어떻게 다 모아놔? 너네 거야. 한 거야? 씹어봐. 시원해. 다 나가? 내가 정리해서 언니 가. 이거 너무 언니가 내가 뺄게 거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이제 노래하면 이제 막 나오는 거지요. <laughs>